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Lose all of
Centerfold, hard to hide it. Oh, on the walls, in the writing. If we stay, we're complacent. Too much time to be wasted. I don't wanna lie to you like this. I don't wanna fight with you like this. We gon' pay the price if we blinded. Oh, so baby, don't you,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wait on me.
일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 이월달 모습을 보니까요. 무언가에 대한 책임감과 죄책감, 억압감이 있기 때문에 무의식적인 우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문제를 애써 피하고 있으며 받아들이지 않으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강해지고 더더욱 무력감을 느끼지 않을까 합니다. 겉에서 보면 나의 할 일을 잘 처리하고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무의식에서는 불편감이 있으며 어떠한 잘되지 못한 것에 미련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 전체적으로 잘 지낸 듯 하나 만족할 수 없는 이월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월 달은 이랬지만 삼월 달의 운은 어떤지 운과 총운세를 동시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지진이라는 카드가 등장했습니다. 상계는 불이고 화계는 땅이며 진은 나아가다, 전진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불은요, 활홍불, 어떤 촛불 이런 불이 아니라 태양이기 때문에 점차 일출하는 모습으로 삼월은 앞으로 전진하여 더 높은 곳으로 향하는 형국이겠습니다. 아침에 해가 뜨면 우리는 일을 하고 바쁘게 움직여요. 이처럼 바빠질 수 있겠지만 무언가를 성취하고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즉, 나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환경과 조건이 갖추어지고 승승장구할 수 있는 좋은 운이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한 번에 바로 삼월이 되자마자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이 흐름 자체가 좋은 운이고 상황이 우리 일 번 분들의 편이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분명히 좋은 흐름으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
그럼 일운을 보도록 할게요. 어, 삼월에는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업무를 확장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라 예상이 되고요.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은 모두 잘 풀리기 때문에 더더욱 빠르게 노를 저어야 하는 그런 바빠지는 흐름이 생길 것입니다. 어떤 직업이든 성공적이거나 번창할 수 있고요. 사회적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굳건하게 나아가는 자세가 아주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연애운도 굉장히 좋거든요. 합이 잘 맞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모습들이 보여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이 삼월 달에 어떠한 약속도 많이 나가보시고 또 소개팅 기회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거든요. 어, 커플분들은 다툼, 갈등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 잔잔하게 좀 흘러가는 느낌이 강해요. 금전적으로는 삼월의 끝자락에 다다를수록 금전운이 좋아지고요. 수익이 오를 수 있는데요. 다만 그만큼 지출이 있을 수 있고 화려해 보이고 싶은 마음에 나를 위한 돈도 좀 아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실을 다지는 데 힘을 꼭 써주면 금전운이 좋아지지 않을까, 안정을 잡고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결론적인 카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과 애정에서는 기쁨, 만족이 있으며 특히나 예술 관련직에 길하기 때문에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운이 보입니다. 또 거래와 계약에서도 아주 좋은 카드가 등장했기 때문에 영업이 잘 되거나 좋은 회사에 취업을 하거나 장사가 잘 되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 카드 그림처럼 역시 이 맛에 인생을 사는 거지 라고 생각하면서 삼월의 순간순간 모든 것에 행복을 느낄 것입니다. 다만 촛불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인내와 끈기가 요구되며 불안함을 스스로 잠재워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치만 그것은 그리 힘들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긍정적으로 모두 흘러간다라고 나왔고 운 자체가 좋기 때문에 고립되지 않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작은 인내 하나면 모두 조화로울 것이고 좋은 컨디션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삼월의 조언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삼월에는요. 무언가 좀 안정을 지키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 일 번 분들에게 좋다라고 보이거든요. 취업을 하는 거는 그 자체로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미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이미 내가 해야 할 계획이 있는데 그것을 또 추가로 무언가를 하는 것은 우리 일 번 분들이 너무 바빠질 수 있고 기존의 것도 바쁜데 또 추가를 해버리면 정신이 분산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것에 더 집중하는 거, 지켜가면서 나아가는 거, 그것이 제일 중요한 삼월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익을 내는 거, 좋은 결과를 내는 거, 그리고 수입을 많이 내는 거, 이런 것도 어떤 집착이 커지면 우리 일 번 분들이 조급해지고 차분하지 못하고 더 일을 만들려고 하는 행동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더 열심히 해봐야지. 오늘은 전보다 더 많은 양을 내가 해낼 거야. 어, 이런 식으로 또 내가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저 내가 해야 할 일만 하기, 그 이상은 하지 않아도 된다. 편안하게 나아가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우리 일 번 분들 바쁘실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것만 좀 더 집중해서 나아간다면 편안하게 또 휴식도 하시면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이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 이월달 모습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월은 심리적으로 물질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았으며 그것이 굉장히 좀 오래된 상태라고 읽혀져요. 그렇다 보니 희망보다는 깊은 근심을 더 느꼈으며 우울감이 있을 수 있는데 주변에 사람이 많은 것으로 보아 인간관계 스트레스였거나 보여지는 것에 대한 평가에 지쳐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두 카드는 허영심, 유혹, 보여지는 것에 대한 집착을 의미하기 때문에 가진 것이 많은 사람과 나를 비교하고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거나 본질보다 형태를 더욱 보게 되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더더욱 무기력함과 공허함, 이러한 마음들이 이월 달에 들었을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이번 분들 삼월달 모습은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사람이 많네요. 우리 이번 분들은 사람을 대하는 직업을 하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 좀 보는 눈이 많거나 보여지는 것이 좀 굉장히 중요한 직업, 이런 것들도 되겠죠. 자, 어쨌든 삼월 초 운세를 보면 화풍과인이라는 카드가 등장했어요. 상계는 바람이고 하계는 불이며 가인은 집을 지키는 사람, 가족, 가정을 의미해요. 여기서 집을 지키는 사람은 현모양처 같은 사람을 뜻합니다. 현모양처는 밖에서 막 일을 하면서 밖에 사람을 돌보는 게 아니라 집 안을 돌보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에 집 바깥에서 화려하게 나의 커리어를 쌓고 활동적으로 움직이기보단 내부에서 차분하게 맡은 바를 다하는 삼월이 되겠습니다. 즉, 확장하기보단 내실을 다지는 삼월이죠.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멋진 사월이 예상되는데요. 자, 그러면 삼월달 일은 어떨까 보았습니다. 일로 보자면 새로운 일을 하여도 차근차근 기반을 마련하고 계획적으로 움직일 것이고요. 기존에 하던 일을 진행한다면 속도보단 과정을 중요시해 나아가니 당장의 이익은 없어 보이더라도 결과적으로 참 잘했다, 잘 이겨냈다, 이러한 큰 성취감과 보람이 있을 것입니다. 취업운도 매우 좋은데요. 남자보단 여자에게 잘 보이면 더더욱 도움을 얻을 수 있고요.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운이다 라고 보입니다.
연애운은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 운이에요. 소통이 굉장히 잘 되다 보니까 원만한 관계로 교제할 수 있음이 보입니다. 커플분들은 다툼과 갈등 없이 잔잔하게 흘러가는 운이고요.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달이다 보니 둘 사이가 깊어질 수 있도록 진지한 대화를 많이 나누어 미래를 준비하면 좋을 것입니다. 금전은 재물적으로 넉넉함이 있고요. 여유를 가질 수 있는데 현모양처라는 수용적이고 지혜로운 운이 들어온 만큼 돈을 잘 관리하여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신다면 사월은 더 큰 운과 금전운, 어떤 횡재수, 이러한 좋은 운들이 기다릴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삼월의 결론을 한번 카드로 뽑아볼게요. 어, 우리 이번 분들 결론은요. 전체적으로 잔잔하게 내부를 다지니 리듬이 좋아지고 좋은 컨디션을 얻을 수 있음이 보입니다. 또한 신뢰라는 부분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믿어주는 사람 혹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분명하게 있겠다. 삼월에는 귀인이 있겠다. 이렇게 읽혀져요. 그것이 연애든 일이든 귀인이 함께하는 달이다 보니 주변에게 항상 수용적인 태도와 친절함을 베풀어 보세요. 그렇다면 더더욱 좋아지겠죠. 그래서 혼자 외롭고 우울했던 것은 삼월에 분명히 사라질 것이고 걱정 없이 안정을 되찾을 것입니다. 이렇게 큐피트가 긍정의 화살을 쏘아주고 있잖아요. 전체적인 관계에 행복이 들어서고 솔로분들은 연애운이 굉장히 좋으니 삼월달에 주변을 꼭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삼월달 조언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이번 분들은 삼월달에 분명히 지금과 다른 운이 찾아오고 무언가가 시작될 수 있는 운들이 분명하게 있거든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인간관계에 관련된 카드고 강아지도 우리 주인에게 엄청난 신뢰감과 충성심을 보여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인간관계에 관련된 카드예요. 전부 다 사람과 관련된 카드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무언가가 분명히 시작된다는 걸 믿어야 할 것이고 더더욱 나도 사람들에게 순수한 표현, 어떤 의도적이지 않는 표현들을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저 사람과 잘 되고 싶다면 그 사람에게 무언가 물질적으로 계속 내가 잘해주기보다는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한다면 굉장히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뭐 금전이고 관심이고 좋은 평가고 인기고 이런 것들을 내가 얻게 되면서 승승장구 될 수 있는 운들이 분명히 보여요. 그래서 삼월에는 베풀자, 그리고 무언가가 시작되는 것을 분명히 믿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어, 카드 그림이 굉장히 비슷하게 나왔죠. 어딘가에 갇혀서 나의 것을 돌보는, 그것에 좀 집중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게 이월의 모습이거든요. 이월에 여러분들은 물질에 대한 안정과 이익을 좀 중요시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안정을 지키려 하면 할수록 안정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시 잃을까봐 혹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까봐 불안했다라고 보여요. 하지만 이런 생각은 유연함을 잃게 만들고 결국 고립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깜깜하고 딱딱한 내부에 앉아있는 이 모습이 두 장이나 나왔기 때문에 지나치게 합리적이며 계산적일 수 있고 또 감정이 메말라 버렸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잘 되고 싶은 마음에 내가 이렇게 나아간 것이다 라는 건 굉장히 분명하게 보이는데요. 삼 번 분들 삼월달 운은 어떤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뇌수 카드가 등장했습니다. 상계는 연못, 하계는 천둥번개이며 수는 뒤따르다입니다. 이처럼 연못 아래에 용이 웅크리고 있으니 위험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으며 편안하게 좀 쉴 수 있는 삼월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니까 맞이했을 수 있는 그 위험을 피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운이다 라고 읽혀지는데요. 대신 무언가를 주도하고 리드하고 나서기보다는 주변 환경과 흐름을 따라야 할 것이고 유연하게 나아가야 좋은 삼월이 되겠습니다. 즉 남들보다 튀게 나아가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무언가 좀 답답하더라도 인내해야 하며 타인의 말에 귀 기울여 수용해야 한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반드시 그 몇 배의 성과가 돌아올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일로 보자면 이 삼월의 흐름에 움직이고 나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변동이 있거나 이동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순조롭고 잔잔하게 내가 원하는 목표로 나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삼월은 무언가 결과를 보는 때라기보단 더 큰 결과를 위해서 수용해 나아가는 때다라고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금전운은 나의 것을 지키고 아껴야 하는 때다라고 보여요. 왜냐하면 당장 이익이 발생하기보단 상황의 변화에 더 맞춰서 나아가는 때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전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아끼지 못한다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삼월은 가능한 계획적으로 금전을 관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움직이는 흐름에 맞추고 수용하는 운세인 만큼 커플분들은 상대의 기분을 맞춰주거나 상대의 행동이 옳지 않더라도 이해해주는 자세가 매우 좋겠다라고 보이거든요. 움직이고 변화하는 것은 다툴 수 있는 충돌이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상대의 이야기에 조화를 이루어 보시면 굉장히 잔잔하게 흘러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분들은 변화가 들어오니 당연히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겠죠. 나이 차이가 있는 상대와 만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관계에 적극적이기보단 함께하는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역시 좋은 인연이 생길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결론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멀리 등대가 빛을 비추고 있잖아요. 깜깜한 이 바다, 등대를 보면서 배는 움직이죠. 이러한 것처럼 멀리서 내가 바라던 것이 기다리고 있으며 곧 좋은 운과 때를 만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은 주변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도움을 주면서 미리 미래에 준비하시면 좋고요. 안정이 잡힐 수 있도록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천둥 번개를 연못이 막아주는 운이기 때문에 웬만해선 힘듦과 장애물은 모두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결코 나쁜 운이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삼 번 분들 삼월달 어떤 조언이 필요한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아, 우리 삼 번 분들은 삼월달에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요. 이 부정은요, 내가 나의 생각에 갇히는, 갇혀버리고 마는 것을 뜻해요. 내 생각 속에만 있다면 모든 것을 추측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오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들은 이 삼월달에 모든 것이 결국에는 잘 되는 흐름으로 가는데 그것을 계속 걱정해하고 고민해하고 생각에 빠진다면 결국에는 내가 그 불안에 지고 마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또한 내가 그렇지 뭐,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았어. 내가 잘 되겠어? 뭐 이러한 비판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삼월 달에는 내가 흐름에 맞춰 나아가야 되는 균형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부정적으로 좀 치우쳐 버리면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나의 흐름을 놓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삼월 달에는 나의 생각에 갇히지 않게 모든 것을 좀 가볍게 넘겨버리는 태도를 지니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불편한 것에 얽매이지 마시고 그 불편함을 자꾸 떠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아, 내가 지금 또 여기서 깊이 생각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자각하면서 그것에서 빠져나오는 것에 습관을 들이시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월달 모습을 먼저 보려고 하는데요. 카드 그림을 보니까 보이지 않는 실에 매달린 이 꼭두각시 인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무언가에 조종되는 듯한 이 모습이 보여지시죠. 아무래도 이월달에는 누군가에게 통제되거나 상황과 남을 평균 이상으로 의식하거나 힘듦과 장애물에 자유롭지 못하고 고립되었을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게 사람이던 상황이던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통제되고 한계를 느끼는 좀 그러한 상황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통제된다라는 것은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하며 감정을 억누르고 점점 현실을 외면하려고 하는 것과 같거든요. 아무래도 우리 사 번 분들은 이 통제되는 상황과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여야만 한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는 각각 다르겠지만 누군가에게 통제되거나 한 사람에게 벗어나지 못했을 수 있으며 큰 갈등을 느꼈을 수 있어요. 만약 사람이 아니라면 먹고 사는 것, 물질적인 면에 말 못할 사연과 힘듦, 스트레스가 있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삼월달 총 운세를 보도록 할게요. 산뢰이라는 카드가 등장했습니다. 상괴는 산이고요. 하괴는 우레에 해당되며 이는 턱, 기르다, 봉양하다 라는 뜻입니다. 이 괘를 얻었을 때에는 머지않아 나의 일을 도와주거나 협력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으며 나의 편이 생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삼월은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때이고요. 더 큰 성장을 위해 기반을 다져야 하는 때예요. 왜냐하면 나의 팀이 생긴 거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기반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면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편도 생겼겠다. 이제는 더욱더 큰 준비를 하자 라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취준생의 경우 좋은 기회와 좋은 소식이 들려오며 새로운 시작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일의 경우는 동료의 도움을 받거나 주변 사람들과 화합이 잘 되다 보니까 더욱더 순조로운 흐름을 낼 수 있다라고 카드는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어, 금전의 경우에서는 생활의 부족함이나 어려움을 느끼지 않고요. 큰 장애물이 없다 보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입니다. 그렇다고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와서 여유가 생긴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저 이 돈의 흐름 자체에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나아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표현에 인색하지 말아야 하며 나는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가 보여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커플분들은 진심을 다해 사랑하고 표현을 계속해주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상대가 그만큼 잘 따라와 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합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겉으로 표현하고 보여주게 되면서 좋은 소식을 받거나 그것에 마땅한 결과들이 나타나는 삼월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움직이고 보여주고 적극적으로 나아가 함께라는 마음을 가진다면 일이든 인간관계든 모두 잘 풀릴 거예요. 그저 좋은 것을 받아들이고 좋은 것을 표출하면 그것으로 되지 않을까 하거든요. 자, 그러면 삼월달의 결과 카드 뽑아볼게요. 운이 강력한 만큼 좋은 점도 있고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어요. 강렬한 불이 타오르기 때문에 빠른 변화 속에서 즉흥적으로 나아가게 될 수 있어요. 수입이 늘어나거나 좋은 아이디어가 불쑥 나타나거나 빠르게 결과를 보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도 있지만 불인 만큼 충동적인 행동도 함께 있거든요. 그래서 충동적인 지출, 행동, 언행을 조심해야 되고요. 너무 열정에 몰두해서도 안 됩니다. 삼월은 좋은 일도 있고 분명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조금만 침착해서 차분히 나아간다면 좋은 이익만을 분명하게 낼 수 있을 거예요. 물질적인 면에 좋은 일이 있다라고 하니까요. 먹고 사는 것에 좋은 행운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심사숙고해 가면서 나아가면 좋을 거예요. 자, 바로 삼월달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역시나 사람들에게 마음을 베푸는 것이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 읽혀지고 내가 겉으로 표출해내야 되는 것들은 많기 때문에 표현력이 또 좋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좀 자신감 있게 나아가는 삼월이어야지 내가 좋은 이익을 낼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우리 사 번 분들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으셔야 되고 큰 것에 큰 행복을 느끼기보다는 작은 것에 집중해서 나아간다면 더욱더 주변과 조화를 이루어서 나아갈 수 있을 것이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운을 긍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간단하게 말을 해서 엄청난 큰 결과만 오면 내가 좋아하고 그것에 더욱더 몰두하면 충동적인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일상에서 오는 작은 행복들 이런 것들에 더 집중하게 된다면 내가 급하게 나아가지 않아도 되고 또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것 말고 작은 것에 관심을 두기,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것들을 표현해주고 마음을 예쁘게 따뜻하게 나누어 보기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